베드로후서 The Second Epistle General of Peter. 베드로후서는 신약의 책들 가운데 반대경 안틸레고모나라 불리면서 논쟁이 되어왔던 책들 중의 하나이지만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서신의 저자는 사도 베드로였다. 에이디 육십육 년경에 기록되었고 삼 장 석장 육십일 절 영어 킹제임스 경우 천오백오십삼 단어로 구성되어 있다. 카톨릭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을 근거로 시몬 베드로가 거-, 기록한 서신 모두가 로마로부터 기록되었다고 주장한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 주석 참조. 그러나 베드로는 고린도만큼이나 로마 가까이에 가본 적이 없다. 로마 카톨릭의 변증자인 칼 키팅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베드로의 유해가 적어도 그의 무덤이 로마 교황청 아래에서, 아래에서 발견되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그와 같은 사기 행각은 천구백오십삼 년 올리브산에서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의 유해로부터 십이 피트 떨어진 곳에서 뼈단지 Ossuary of Bone Box를 발견한 두 명의 카-, 로마 카톨릭 사제들의 문서화된 증언을 통해 완전히 들통나고 만다. 모든 뼈단지에는 아람어로 분명하게 이름표들이 달, 이름표들이 달려 있었는데 베드로의 단지에는 시몬 바 요나, 시몬 바 요나란 이름에 달, 이름이 달려 있었다. 바요나 시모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그들이 발견한 내용은 천구백오십팔 년 길리스케비들 도미니온 노스 플레버라 불리는 연구로 발표되었고 천구백육십 년 인디애나주 포트웨인의 F. 폴 피터슨의 예루살렘에서 최근 발견된 베드로의 무덤 Peter's Tomb Recently Discovered in Jerusalem이란 제목의 기사로 그것이 사실임이 입증되었다. 베드로후서는 유다서와 잘 어울리는 서신으로 두 서신 모두 교리적으로 대환란을 다루고 있다. 하지만 몇몇 구절들에서는 요한 일서와 히브리서처럼 교회시대의 교리들이 다소 발견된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 구원받은 이후의 그리스도인 생활의 진전. two Peter chapter one verse one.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하나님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사람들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 곧 예수 우리 주를 아는 지식을 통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라노니, 즉 그의 신성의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신 분에 관한 지식을 통해 그리 되기를 바라노라. 이로써 우리에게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들을 주심은 너희로 하여금 이 약속들을 통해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뿐만 아니라 너희가 더욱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들이 너희 안에 있어 풍성해지면 그것들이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대한 지식에 관한 한 게으르거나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할 것이라. 그러나 이런 것들이 결여되어 있는 자는 눈멀고 멀리 볼 수 없으며 자신의 옛 죄들에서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것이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오히려 더욱 힘써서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고히 하라. 너희가 이러한 것들을 하면 결코 실족하지 않을 것이요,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국에 들어가는 입구가 너희에게 풍성하게 마련될 것이니라. Abundantly. For sovereign entrance shall be ministered unto you abundantly into the everlasting kingdom of our Lord and Savior Jesus Christ.